Go.
한다이.
Alright.
해야 되나? 기타 좋다.
내 기타.
소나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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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려와 내 맘을 적시네. 유난히 덥던 여름 끝에서 시원히 내리네. 우리 함께 걸었던 그 여행길이 생각나. 다시 오지 않을 시간이란 걸 알기에 더 애틋했던 것 같아. 소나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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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려와 내 맘을 적시네. 유난히 덥던 여름 끝에서 시원히 내리네. 우리 함께 걸었던 그 여행길이 생각나. 다시 오지 않을 시간이란 걸 알기에 더 애틋했던 것 같아. 소나기
예,
소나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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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소나기. One more time.
One more time.
소나기
내 맘속 그리움도 가져가길.
소나기
또 한 번의 계절이 지나가네. 멈추지 말고 내려주길.
소나기
지친 나를 달래주네.
다 같이.
소나기 소나기
소나기 소나기.
앵콜 앵콜 앵콜.
참 잘했어요. 참 잘했어요. 예. 참 잘했어요. 참 잘했어요. 참 잘했어. 참 잘했어요.
한 곡 더 박수. 앵콜 앵콜 앵콜.
배로 저쪽에 앞에
이게 일반 공연 치고 완전 대박인데.
친구야, 친구야.
예상치 않은.
친구야.
아까 그거 마이크 때문에 저기.
야, 니네 가게보다 손님이 훨씬 많아.
야, 이럴 때 임마 그거 가야 된다.
갑시다.
최고로 가라.
오래 뭐 카포?
카포 있어야 된다. 형, 카포 있어야 돼.
카포 여기 있다.
어, 있나?
야, 기타 리스트 아이가.
친구에 가려면 카포 있어야 된다.
아, 친구 있다. 아, 좋다.
저기.